<laughs> 네, 아, 저 조금 별로 붙어 어, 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레미어브마 김지훈이고요. 어, 일단 자기소개부터 하셔야 아, 게요 오늘 네. 무이와 사제 역할을 맡은 김병준입니다. 네, 오늘 프란시스 역을 맡은 반정모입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저희 셋이서, 함께 공연을 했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오늘 제가 마지막 공연을 하는 날이어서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레미로 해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아... 저는 이제 작년부터 초년부터 해서 이렇게 앵콜 공연까지 볼수 있게 되었는데 좀 갑작스럽게 투입이 되기도 했고 좀 그런으로 인해서 일찍 빠지게 된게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짧겠지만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옆에 있는 친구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너무 너무 정말 너무 세요? 열심히 세요? 잘, 잘해줘서 세요? 너무 고마워 고마워 아 너무 고생했어요 손지 너무 고생했어 하, 진짜 너무 친구들 덕분에 재밌게 할수 있었고, 지금 자리는 없지만, 또 준우랑 이판이 민범이 다 너무 고생 많이 했고, 같이 이렇게 동생, 너무 훌륭한 동생들이랑 함께 부대하면서또 많이 배웠고, 조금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어요. 네, 여러분, 뭐, v 부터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저만 잠깐 빠지는 거니까, 어, 이제, 어, 또, 매일도 계속 하잖아요. 계속 진행되는 그이앱 애프터. 며칠까지죠? 9월? 12일. 9월 12일까지 하는 이 브이앱 어. <laughs> <이 에버> 애프터. 브이앱 <laughs> 애프터. 많이 <laughs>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어, 저는 또, 더 나은 배우로서 성장해서 항상 좋은 연기 보답할 수 있도록 늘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김지원 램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뵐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같이 응, 그동안 감사했어요 형아 <laughs> 고맙다 고맙다 어. 정준아 <병근아, 웃음> 너도 한 마디 해줘 진짜 지금 눈물 날것 같아가지고 아이고 그랬어 정준이 <laughs> 여러분 아 정말 감사합니다 더 있으면 너무 추책받아질것 같아가지고 어, 인사 한번 드리고 네. 저는 큰절딱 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네. 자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셋이 외치면서 네. 시작 <laughs> 시작 <끈절이 있습니까>? <웃음> 큰절 <laughs> 형이 하고 응. 그 분은 막공때만 <laughs> 하세요 가만히 아, 네. 서 있어요 아니, 네. 이렇게 인사하고 <laughs> 그냥 저화는걸 지켜봐야죠 아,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웃음> 자 <웃음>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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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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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